뚱뚱하면 빨리 뛰나 천천히 뛰나. 십일 차 let's go. 예, 여러분 오늘도 나왔습니다. 지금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저번에 십 킬로미터 한번 뛰어보니까 그 다음날부터 허리가 계속 아픈 거야. 그래서 오늘은 거의 그냥 존투 느낌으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시죠. 골! 일 킬로미터째 거의 지금 팔 분 후반대 페이스로 달리고 있거든요. 이러니까 지금 허리가 좀 덜 아프네요. 이 킬로미터째 지금 뛰다 보니까 팔 분 후반대에서 팔 분 초반대까지 또 페이스가 빨라졌거든요. 나의 고질병이야 이게. 아까 처음에는 천천히 뛰는데 나도 모르게 페이스가 올라가. 이게 안 고쳐져요 여러분. 삼 킬로미터째 천천히 뛰니까 또 죽을 맛인데 지금쯤이면 한 오 킬로미터 정도 왔어야 되는 타이밍인데 아직 삼 킬로미터밖에 안 왔다고 생각하니까 뒤질 것 같아요 여러분. 오히려 천천히 뛰는 게 난 더 힘든데? 이 새끼들이 아까부터 씨, 사람 무서운 줄 모르고 씨. 팔 킬로미터째 천천히 뛴다고 안 힘든 게 아니야. 똑같이 힘들어. 더 힘든 것 같아 지금. 허리도 지금 엄청 아파요 지금. 내가 달리는 폼이 잘못됐거나 아니면 겁나 뚱땡이여가지고 계속 이 허리를 막 짓누르나 봐 내 몸무게로. 오 킬로미터 다 뛰어줬고요. 오늘의 결론, 뚱뚱하면 빨리 뛰나 천천히 뛰나 똑같이 힘들다. 러닝은 진짜 맨날 뛰지만 진짜 어려운 운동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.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오 킬로미터 뛰어줘서 구십육 킬로미터 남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십일 차.